고릴라 쇼쇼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릴라 쇼쇼쇼의 고릴라 아저씨. 여기가 어디냐? 이안 꽃가게, 꽃가게로 오늘 고릴라 아저씨가 꽃꽂이를 배우러 왔습니다. 우리 정 대표님 소개하겠습니다. 얘기하세요.
안녕하세요.
소개하세요. 자기소개 시간.
이안은 이 안에서 사랑과 행복을 나눈다는 뜻이에요.
아, 이 안에서
네. 제가 한 지는 한 22년 됐고, 네.
22년?
꽃은 제가 가장 힘들 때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네. 힘들 때, 어려울 때
네. 좀, 사람이 살다 보면 위기일 때가 있잖아요.
위기와 역경.
낭떠러지에 떨어질까 말까 할 때 저희 오빠가 너 꽃 좋아하니까 꽃 길러봐 이러면서 줬어요.
네.
근데 그 꽃을 기르다 보니까 물을 주게 되는 거예요.
아, 예. 아,
죽을까 말까 하는데 물을 줘야 되잖아요.
그래, 물을 주니까
그러다 보니까 네, 안 죽고 <laughs> 여태까지 꽃에 물 주다 보니까 이날까지 하게 된 것 같아요.
사람. 아, 이날, 야,
근데 지금 한 22년 되니까 꽃들이 말을 하는 거예요.
아, 대화를 하는구나.
네, 오늘도 꽃을 이제 화분 관리를 해서 보내드렸는데, 꽃들이 어머 고마워요 부잣집에 보내줘서 이러기도 하고, 어머 저를 큰 화분에 옮겨줘서 큰 집으로 옮겨줘서 고마워요 이럴 때가 있어요.
네. 오, 예.
그러면 이 생혼이 있는 거라서 분명히 말을 해요.
아, 생명이 있겠지.
네, 예, 생혼이 있는 모든 식물, 모든 살아있는 것들은 말을 못할 뿐이지 반려동물, 반려식물처럼 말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네.
네, 그치? 아유, 말도 잘하다 얘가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게 말이야. 말을 너무 잘해. 아, 그만 좀, 자, 조용히 있어.
어휴.
나도 좀 얘기할 시간 좀 주고, 너는 꽃은 좀 이따 좀 얘기하고. 자, 이 꽃을 하려면 뭐 자격증을 따야 된다고 그러는데, 플로리스트 어떻게, 자격증 어떻게 되나요?
네. 네. 2000년도부터는 플로리스트란 자격증을 부여한 사람들만 꽃집을 창업할 수 있다고 했는데, 기존에 저희 올드한 50대, 60대, 70대, 80대 분들은 특히 일본 꽃꽂이, 그리고 꽃꽂이 사범 3급, 2급, 1급, 사범증 이런 것들을 해서 그분들이 또 다시 플로리스트 자격증을 따기는 어렵고, 기존에 있는 분들은 보호를 해주고, 지금 젊은 친구들은 플로리스트 자격증, 조경기사, 기능사 이렇게 시험을 봤는데, 어쨌든 창업을 하고 싶다.
네. 자격증 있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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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업을 하고 싶다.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일까요? 팁을 알려주세요.
팁이요?
예, 팁.
네, 일단은 꽃집에 알바를 해보세요.
꽃집 알바.
똑같은 친구 젊은 애가 있었어요. 하나는 삐들삐들 말랐어.
아, 말랐어.
하나는 아주 맨날 택시만 타고 와요. 알바를 했는데.
아, 그런데요.
근데 삐들삐들한 이 친구는 되게 성실했어요.
예.
바람에 날아갈 정도로 삐들삐들한데 열심히 하다가 지금은 저보다 돈을 더 많이 벌어요.
아,
근데 맨날 택시 타고 온 애는 이유도 변명도 많았어요.
예.
독일도 갔다 오고 노르웨이도, 독일은 꽃 타는 사람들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천국이에요.
아, 독일 빵집 갔다 온 거 아닐까? 독일 빵집? 아, 독일 천국.
네덜란드도 갔다 왔는데 이 친구는 아직도 놀아요.
바로 그거죠.
그렇지.
꽃집에 있으면 창업의 모든 걸 배우죠.
그렇지.
알바부터 해보는 거예요.
알바 해보면서.
알바면 그 주인님이 너 일 잘하는구나, 우리 직원으로 있자. 직원을 한 6개월 해봐요. 그러면 잘하니까 계속 데리고 다니고 뭐 거래처도 알려준단 말이야. 그리고 잘하면 어느 꽃집이라도 알려줘요.
아, 소문이 나는구나. 야, 야.
배워서 남주자. 똑똑한 사람은 달인은 배워서 남주자.
아, 네, 네.
노하우를 다 알려줘도 이 친구가 성장하기를 원하지, 내가 다 알려줘도 이 친구 나보다 뛰어나면 그것 또한 나의 보람이잖아요.
아, 대단하시다.
저는 그래요. 네, 저는 다 알려줘요.
뭐, 아, 강의를 많이 하시니까, 뭐, 그냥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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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바보에 알려줘도 못하면 바보 할 수 없어요.
아, 다 알려주는데도 못하는 놈은 못하고 잘하는 사람은 잘하고. 네, 네. 그쵸.
하여튼간 뭐 이렇게 시에서 꼭 강연 같은 거 강의도 많이 나가시잖아요.
네.
제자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하여튼 이렇게 경험으로 이렇게 많은 걸 싸시고 오늘도 이렇게 고릴라 아저씨한테 또 꽃꽂이 하는 법을 또 알려주신다고 하니까 오늘 한번 꽃꽂이 하는 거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네. 네.
자, 여기 꽃이 이렇게 많은데 꽃 이름 좀 한번, 이게 여기 있는 꽃은 뭘까요?
짠! 네, 이거는 라넌클러스. 라넌클러스는 아이보리, 핑크, 빨강, 빨강, 오렌지색이 있어요.
네. 네. 네, 오렌지색.
이 라넌클러스는 이렇게 활짝 제 얼굴만큼 커져요. 그런 다음에 끊임없이 폈다가 이파리가 뚝뚝 떨어지긴 하는데 활짝 폈을 때 거꾸로 말리면 아주 예쁜 드라이 플라워가 돼요.
오. 네. 예, 예. 말라요? 드라이 플라워.
네, 굉장히 예뻐요.
요 꽃은 뭘까요?
네, 얘는 튤립인데 지금 봄철에 많이 나오는 튤립인데 튤립도 종류가 굉장히 많고 여러 가지 색깔이 있잖아요.
네. 네네. 네네.
얘는 좀 망고처럼 생겼대서 망고 튤립이란데 조금 다른 품종보다 조금 비싸긴 해요.
아, 망고 냄새 나는구나. 네. 그게 비싸요?
네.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먹으면 안 되죠?
네.
식용은 아니죠?
눈으로 먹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이건 뭘까요?
얘는 butterfly요.
Butterfly.
Butterfly는 노란색, 핑크색, 빨간색, 흰색 많이 있어요.
오. 네. 네.
근데 얘는 굉장히 야들야들해서 연약한 것 같지만 굉장히 오래 꽃을 보여줘요.
네. 네. 오랫동안?
네, 이렇게 방울방울 있는데 이게 다 피려면 거의 한 달 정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오래 가네요.
네.
와, 그 다음 하얀색 또 꽃은 이거 뭐,
하얀색은 하얀색, 핑크, 보라, 진보라가 있어요.
네.
꽃무라고 해서 향기도 굉장히 좋아요. 네, 향기가 굉장히 예쁘고 말라도 좀 멋스러운 것 같아요.
향기가. 예. 예.
네.
아, 이거 말리면 안 되겠다.
그리고 네, 얘는 로즈마리.
이쁘다. 너무 이쁘다. 그래도. 예, 걔는 뭐예요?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집에서 로즈마리 이렇게 기르셔서 이렇게 잘라서
아, 로즈마리. 예. 이거 막 이렇게 잘라도 되는 거예요? 예. 냄새.
너에게 향기를 준다.
아, 향기 냄새.
네, 네.
느끼면 안 되는데. 아직 여기까지만 맡아야지.
그리고 요렇게 따서 뜨거운 물에 데쳐서 차로 먹어도 되죠.
여기까지만. 냄새 진짜 좋다, 이거. 냄새. 이거 차로 먹어도 돼요?
네.
아, 로즈마리 차.
네, 로즈마리 차.
아, 이게 오리지널 로즈마리 차네.
네, 네. 그리고 말려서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거, 냄새 너무 좋다. 아, 냄새가 아주 예술이네.
다 가르쳐주면 네, 꽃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만 가르쳐줘.
네, 여자친구가 이 butterfly를 굉장히 좋아한대요.
그러면, 예, 예. 예. 아, Butterfly.
그리고 망고 튤립.
망고. 와, 자, 네.
그래서 이렇게 꽃을 볼 때 이렇게 너무 긴 것들은 좀 잘라주시면 좋습니다.
네. 네. 네.
그 여자친구 집에서 화병에다 꽂을 거니까 이 친구가 뭐 오늘 데이트하면서 밤새도록 돌아다닐 게 아니라 바로 여자친구 집 앞에서 전해줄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 네. 아, 화병에다 꽂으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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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멋있다.
그러면 이렇게
옆에서 내가 기타 치고 싶다, 이렇게. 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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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다다다다다다.
우리 둘이 배달할까요?
I love you. 꽃 냄새가 아주, 망고 냄새가 오늘 식욕을 땡기네, 그냥.
네.
와, 과일.
이렇게 요 상태만 해도 이쁘죠?
와, 이쁘다. 와, 이렇게만 해도 이쁘네.
네. 이 정도로 뭐 화병에 꽂아도 이쁘고, 이 로즈마리는 이제 그녀한테 전해줄 때 향기가 좀 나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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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냄새 향이 나니까. 와. 야, 이게 팁이네. 이 향이 그 로즈마리하고의 이 향이, 망고하고 향이 이게 콜라보가 되니까 굉장히 고급적인 향수적인 냄새가 나네.
같이. 네, 맞아요. 굉장히, 네, 굉장히 좋아요.
거기다 또 butterfly 또, 와.
버터플라이요. 우리 둘이 날아봐. 너도 날고 나도 날고.
날아봐.
그래볼까?
자, 꽃이 이렇게 하니까는 색깔, 어우, 이거, 어우, 어우, 냄새가 좀 색다르네.
자, 이렇게 둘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네.
이게 다 틀리네.
네.
butterfly랑 이 망고하고 이게, 어우, 좀 냄새가 좀, 그다음에
네. 네. 그리고 이거는 뭐 같아요? 실 같으죠?
그거 채찍 같아 나. 왜 채찍으로 보이지 이게? 아, 그거 아니구나.
실날.
미안. 와, 너무 이쁘다. 이거 받는 분이 얼마나 행복할까.
네.
아, 나도 좀 이런 거 줄 여자가 있었으면 좋겠어.
네.
아, 언제 생겨 나는. 아, 나는 꽃집 여자가 생길 거예요.
줄 여자가 생긴다, 생긴다. 집 여자.
<laughs> 아, 이거 여기요?
<laughs> 밤을 찢어봐요. 네.
짜라라라라. 나 이런 거 잘해.
고마워요.
이런 거 잘해.
네. 한 번 더 잘라주실래요?
한번, 이거 한번 이거 한번 더 잘래?
아니, 그거 한 번 더. 네. 네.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택배 같은 거 오면 이렇게 버려지는 쓰레기, 끈 많이 있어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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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노끈 같은 거?
우리가 바로 버리지 않고 한 번 더 그들에게 이 버려지는 것들에게 의미를 한 번 더 부여하면 어떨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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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이제, 네, 버려지는 거를 제가 이게 끈으로 만드는 거예요.
의미를 어떻게 부여할까요? 예.
네.
버려지는 거 끈, 이렇게 묶어도 자연스럽네.
네. 그래서 우리가 철사로 하지 않고 이렇게,
굉장히 꽃을 편하게 싸시네. 굉장히 편하게 꽃을 이렇게 특별한 무슨 없는데도 이렇게 착착착 그게 하나의 노하우겠죠?
그쵸?
우와, 그렇게 싸니까 와, 굉장히 멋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사실 포장하려 하지 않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네, 이렇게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연스럽네. 와, 내추럴하다. 와, 너무 좋다. 아우, 이렇게 싸니까 너무 자연스럽게 하신다. 편하게. 이게.
몇 년 했다고 그랬죠?
와, 20년을 넘게 하면 박사에서 뭐가 되는 거지? 거의 박사 수준이네. 그냥 자연스럽게 싸니까 척척척 이게, 야, 이게 쉽지 않은데 어떻게 척척척척 그게 되네.
석봉이 엄마도 눈 감고 했잖아요.
아, 석봉이 형만 눈 감거나.
아, 눈 감고 할까 다시?
아니, 그건 아닌 것 같고 그냥 계속 싸세요. 그냥. 보다.
아우, 3년 된 커플한테 가는구나.
삼형한테 커플한테 가는. 어때?
네.
얘네들이 행복하대. 나한테 갑자기 그랬어.
그쵸.
오빠, 오빠, 나 오늘 행복해.
들리세요?
좋은 사람한테 가는 것 같아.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아, 네.
그런 느낌 확 드는데?
네.
와. 아, 포장을 이렇게, 야.
이 포장 노하우가 있겠죠?
안 가르쳐주지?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바하러 오면 가르쳐주지.
알았어, 알바를 하러. 또 무거운 화분은 내가 들 수 있다. 무거운 화분은 들 수 있는데 뭐 꽃.
뭐야?
야, 너무 이쁘다. 야, 이렇게 싸니까 처음 할 때하고 이 비주얼이 와, 너무 틀린데? 너무 틀려요. 와, 이 포장, 와, 어떻게 이렇게 딱 나오지? 야, 이거 받는 사람이 진짜.
이거는 어떻게 나오지 그러셨는데, 네, 많이 하면 늘어요.
네, 어떻게 이렇게 나오지?
네.
와, 이 손 봐요. 저 대표님 손 봐요. 이게 굳은 살이, 나도 운동해서 굳은 살 있지만 이거 꽃으로 싼 굳은 살? 이건 쇳덩어리로 만든 굳은 살. 틀리잖아 벌써 그냥 느낌이. 야, 피디님 저기 아니 알았어.
손 빼!
꽃이 너무 예쁘고, 사랑하는 여인에게 꽃을 3주년 기념으로 드리는 이 꽃 선물 너무 행복해.
고객님 다 만들었어요.
나. 아이고, 야, 고객님 직접 오셨어. 때마침 또 금방 오셨네. 그냥 포장 딱 신선하게 됐을 때 딱 고객님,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좋은 좋은 인연 오래오래 가세요.
네. 네.
자, 네, 네, 네,
그리고 보통 결혼기념일이나 또 아내 생일 때나 또 저렇게 3주년일 때 일방적으로 한 사람만을 위해서 남자가 대부분 여자한테 95% 하는데 지금은 사실 여자분들도 많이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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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여자분들도.
그러면 저건 남자분이 주문하셨잖아요.
아, 남자분 주문했구나.
그러면 이제 네, 그럼 여자분이
네, 남자를 위해서 또.
여자분을 위해서 3년 됐으니까 세 송이가 좋을 것 같아요.
아, 3년 됐으니까. 새송이 3, 3, 3.
3, 네, 네.
아, 꽃이 너무 이쁩니다. 아주 행복해하는 모습을 지금.
그 남자도 꽃을 좋아해.
네. 네, 꽃집의 아가씨로 이뻐요. 아, 내가 꽃 사니까 얼굴이 그냥 바끌바끌하니 그냥 피부가 오늘 유난히 좋으시네, 대표님 오늘 아주. 야, 또 그렇게 싸니까 또 특이하네. 종이 두 장으로 어떻게 이런, 야, 참 이거 끈은 어떻게 끈 드려야 될까요?
네.
두 개로 해서, 아, 이렇게 해서 또 느낌이, 아, 느낌이 또 틀리네.
이렇게 해서 느낌이 또 틀리죠? 우리가 시장에서 시금치 싼 그 빨간 끈도 이렇게 다 찢으세요.
네. 네. 아, 이렇게 하니까 또 이쁘네.
얘처럼. 네, 그러면 이게 좀 유럽적이고 갈대잎 같아서 이렇게 멋스러워요.
끈이. 아, 이거 자연스러움에서 어떤 멋이 나오네.
네.
야, 오늘 많이 배우고 가네, 이거. 이 꽃집을 나 차려야 될 것 같은데. 이 옆에다 하나 차려야 될 것 같아, 텐트 쳐가지고.
저한테 네, 6개월 알바하시고, 네.
그러니까 나는 저기 이안 꽃집이 아니라 바깥집 꽃집으로 차려야겠다.
이안파?
이안 바깥집 꽃.
좋죠?
아, 바깥집 꽃으로 해서 화분 전문집 이렇게 해가지고 무거운 것만 옮겨드립니다.
네.
이런 것만. 자, 무거운 거.
아, 무거운 걸 잘 옮기시는구나.
야, 무거운 거 잘 옮기지 내가. 자, 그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니까 또 이쁘네. 너무 자연스럽네 진짜. 요 꽃이 이렇게 끈이 된 게 또 이쁘네. 와, 이쁘다 이뻐 그냥.
아, 이쁘다. 아, 너무 자연스러워 이게. 어떻게 종이 딱, 아, 신기하다, 신기해. 야, 오늘 고릴라 아주 꽃집 와서 많은 걸 배우고 갑니다. 아주 그냥 우리 이안 대표님한테 너무 많은 걸 배우고 가요. 저 이쪽에 한번 붙였어요. 와, 이쁘다. 이건 누가 여자분이 남자한테?
여자분이 남자.
아, 자, 저기 받아가세요. 예, 예, 받아가세요.
네, 남자친구한테 주세요.
받아가세요. 주세요. 남자친구. 아, 사랑스러워. 둘이 오늘 좋은 일 있을 것 같아.
네.
아, 나 부럽다, 부러워.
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렇게 꽃을 보면서 이렇게 많이 웃고 이 꽃집에 들어와서 모두가 행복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 예. 바랍니다. 예.
네.
뭐라고 우리 이현 사장님은요, 많은 분한테 이렇게 알려주기도 하고 사랑도 많이 나누고, 여기 오면요 배고플 땐 꽃집에 와서 고릴라 아저씨를 찾으시면 딴 사람보다 조금 디스카운트 해주시나요?
네. 네, 많이 해드립니다.
네, 디스카운트 15% 디스카운트.
15%, 15%. 고릴라. 네, 고릴라 유튜브 약속, 약속해.
약속, 약속, 약속해줘. 도장 찍었어, 도장 찍었어, 도장 다 찍었고, 마지막으로 고릴라 쇼쇼쇼 아자 아자 화이팅 한번 외치고 끝내겠습니다.
네, 네. 네.
고릴라 쇼쇼쇼 아자 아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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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자, 아자, 화이팅!
저쪽 보세요, 저쪽 보세요. 고맙습니다. 꽃, 꽃, I love you, I love you.